이 몸짓이 굉장히 작은 거래 대금이 거의 있지 않은 알트코인들도 많이 사실 있잖아요.
네.
그런 코인들한테도 이런 것들이 다 적용이 될까요?
사실상 마이너 알트코인 같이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은 거의 뭐 지지선 저항선과 추세 정도는 어느 정도 당연히 적용이 되겠지만 급등이 있고 어, 네, 급등이 있기 때문에 그게 장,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의 의미는 있겠지만 사실상 마이너 코인 투자한다는 거는 갑작스러운 펌핑을 먹기 위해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어, 네. 음, 음, 그쵸. 네.
그래서 마이너 코인들은 지지선 부근이나 저항선 부근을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자료, 자료 준비한 게 있는데 마이너 코인이 아닌 이제 기본적인 알트코인 차트들에 대해서 아셔야 될 부분이, 알트코인 매매할 때 아셔야 될 부분이 비트코인 dominance를 꼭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피피티 잠깐 띄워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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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비트코인 dominance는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전체 코인의 시가총액 중에 얼, 얼마만큼 차지를 하는가를 뜻한다고 볼 수 있을 것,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과 이 비트코인 dominance의 상관관계를 알면 이제 암호화폐 시장 속에서 이제 돈이 어디로 흐르고 있고 어, 그에 따른 매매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은 못 따라가지고 있는 모습이죠.
음, 네.
그 이유가 이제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을 하는데 비트코인의 dominance까지 같이 상승을 해서 모든 코인에 들어온 자금들이 비트코인 쪽으로 몰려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의 가격이 이제 하락을 하거나 횡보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오, 네. 음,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상승을 할 때 알트코인이 상승한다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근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까지 한다면 모든 자금 비트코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알트코인의 가격도 알트코인 가격이 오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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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피피티 띄워드린 자료를 살펴보시게 되면 이런 기본적인 원리를 가지고 비트코인 dominance까지 확인을 하시면서 알트코인 매매를 하시는 게 조금 어, 알트코인 매매를 하는 게 좀 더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마이너 코인 같은 경우는 대부분 거의 솔직히 세력들의 장난이거나 매집 후에 어, 폭발시키고 그때 따라붙는 개미들로부터 수익을 얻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사놓고 지지선 부근에서 사놓고 기다리 위에 가에 저항선 부근에 매도를 걸어놓고 가만히 있으면은 어, 세력들이 언젠가 한번 올려주기 때문에 그때, <laughs> 그때 정리하는 매매 기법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음, 그쵸. 네. 음, <laughs> 네.